거꾸로 말하면 희소 가치가 높다고 볼 수 있지 않나요? 그 점도 문제야. 노리는 녀석들이 설마 한둘이겠어? 여차도 네 이마가 벌집이 되고 말 거다. 앞머리도 사라지겠군. 누군지 못 알아보겠네요. <laughs> 네? 고치 밀수와 증인의 계획에 대해서 피고인은 전부 들었습니다. 또한 피고인은 달리 선택할 방법이 없습니다. 자신의 죄를 고치 밀수를 인정하는 방법뿐입니다. 이봐, 아무 걱정하지 마. 내가 널 이 나라에서 빼내줄게. 용에 나올 법한 멋진 은신처를 준비해두지. 가자로 만든 집 어때? 아니지, 피아노로 만든 집이 낫나? 어? <gasps> 그러니. 부탁이야. 말하지 말아줘. <laughs> 제 소개가 늦었네요. 저는 하미가키 쇼타로랍니다. 아우, 변변찮게 기자 일을 하고 있습니다. 눈을 감고 글만 쓴다고나 할까요? 그 기자님은 저널리스트시죠? 아이, 저요. 잘 들으세요. 네? 저는 인터뷰하는 사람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전 묻는 사람이지 대답하는 사람이 아니다 라고 할 수 있죠. 아, 그건 알지만요. 예를 들자면 그렇지. 영화를 만드는 영화 감독이 영화를 볼 것 같나요? 보겠죠. <laughs> 니게리. 하미가키 씨라고 했나? 다시 한번 잘 떠올려보지 않을래? 무서워라. 아, 네? 뭐 그 말도 맞아. 피해자가 즉사했다면 이 사건은 심플해지지 않거든. 그렇게 되면 증인은 기사를 못 쓰게 돼. 이럴 수가. 추측만으로 기사를 쓸 순 없으니까, 안 그래? 다른 기자들도 언젠가는 이번 사건을 알아차릴 테고. 좀 아쉽지만 독종기사는 포기해야겠어. 아, 독종기사로 지금 협박 중이네. 에이, 아, 더러워, 씨. 아! 아, 혀 닦은 걸로 눈 닦고, 안경 닦고, 머리카락 닦고, 이마 닦고, 대가리 닦고. 안 나갔다나 봐. 왠지 그럴 것 같긴 했어요. 뭐 얌전하게 집에서 자란 느낌이긴 하죠. 아버지인 도브로크 씨가 홈스쿨링을 했대. 그러고 보니 유치장에 연행할 때도 얼마나 고생했는지 몰라. 바깥에 나가면 전 죽어요 이러면서 얼마나 소란을 피웠는데. 마법을 부리면 나갈 수 있대서 허용해줬지. 결국 얌전히 연행됐어. 마법을 부렸다니? 자신에게 용기를 불어넣어주는 마법이란 게 있대. <laughs> 난 언제쯤 정상적인 사람에게 의뢰받을 수 있을까? <laughs> 전 수속을 마치고 오겠습니다. 그 사이에 의뢰인과 미리 인사하고 계세요. 아, 헤이! 아, 안녕하세요. 저 사건에 관해서 듣고 싶은데요. 아야오야오야? 네? 오야오야오야, 무서워. 집에 보내줘. 그제야 깨달았다. 마키토바 씨는 고향을 떠나 낯선 나라에 왔다는 사실을. 저희 의뢰인은 언제쯤 오시나요? 무슨 소리세요? 이미 면회 중이시잖아요. 네? <laughs> 뭐야. 아, 뭐, 왔으면 왔다 말을 하지.
그럼 미누키는 다니는 학교로 옮겨야 되는 거죠? 지금 다니는 학교에 급식비를 안 냈어요. 10개월치나 밀렸답니다.
이거는 아빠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
내주세요, 아빠. 그리고 여기 사무소 있잖아요. 좀 마음에 안 들어요. 뭐라고 표현할지 모르겠는데 어딘가 화려하지 않아요.
아, 이거를 미누키가 다 꾸며놨구나.
그리고 아빠 변호사 일을 못하게 됐죠? 걱정하지 마세요. 미누키가 열심히 할게요.
이렇게 열심히 어린 소녀를 이렇게. 미누키 몇 살이지?
8살이요.
어떡해.
이라고 무시하지 마세요. 미누키는 제 앞가림을 잘하는 프로랍니다. 제가 아빠를 먹여 살릴게요.
맞다, 이거 말인데.
제 우표네요.
오, 어떻게 알았지? 아, 아저씨 삼촌은 몰랐는데. 이 우표 말인데. 마음을 열 만한 말. 훌륭한 마술사다. 오타쿠들끼리 같은 이야기를 해야죠. 훌륭한 마술사들이 그려진 우표네. 아르마지키 극단은 역시 대단해. 그 중에서도 하나만 고르자면 역시 잭과 바란이지. 말로 제대로 설명이 안 되는데 그 대마술! 이런 느낌이 들잖아. 역시 씹덩이의 대화를 안 해요.
맞아요. 아저씨도 그렇게 생각하시는군요. 그 대마술이란 느낌이야.
그래! 역시 이 주제로 말하는 게 최선이었어. 자, 키즈키 변호사. 아, 갑자기 큰 소리로 왜 부르세요? 긴장이 풀린 나만의 비법을 가르쳐줄게. 난 괜찮다라고 소리치면 긴장이 풀려. 괜찮습니다! 제가 5시부터 일어나서 발성 연습을 하고 왔거든요. 난 법정에 서기 전에 항상 발성 연습을 하거든. 아직도 해? 여기서 소리치라고요? 자, 어서 날 따라해봐. 오도로키 요스케는 괜찮습니다! <laughs> 키즈키 코코네는 괜찮습니다. 선배님, 신기하게도 기운이 나는 것 같아요. 내가 중학생 때부터 친구와 같이 외치던 말이야. 오도로키 친구가 있었어? 찐딴주랑? 미안. <laughs> 나 이거 까먹어가지고 옷 입혀놓은 걸. <laughs> 너무 웃긴다. 아, 부사장님 오셨어요? 어? 웬일로 양복을 입으셨네요. 무슨 일이 있으세요? <laughs> 이게 양복이로군요. 양복, fit, new. 그나저나, 야, 왜 진짜 다른 사람이다. 그 후줄근한 차림에 익숙해진 탓인지.
양복을 입은 모습이 신선하게 다가와. <laughs> 그러고 보니 이번 사건 담당 검사에 대해 들었니? 아, 수감자라면서요? 검사 출신에다 심리학을 활용한다던데. 증인의 마음을 조종하거나 피고인 스스로 자백하도록 한대. 야, 이거 나쁜 새끼 아니야, 진짜 이거? 부소장님, 그 사람 무섭겠죠? 수감자잖아요. 그렇대. 쓸데없는 말을 하면 검으로 <laughs> 베어버린다더라. 네?
그럼 검찰 측. 아직 준비가 덜 된 모양이군요.
오! 오호!
유감이는 수감자다. 검사 신분으로 살인을 저질러서 현재 복역 중이지.
목욕? 와, 멋있다. 오, 섹시, 섹시 보이. 몇 살이야, 당신? 야, 멋있다. 야, 꽃미남 등장이다, 얘들아. 야, 근데 얘 몇 살이야? 한번 얼굴 한번. 몇 살일까? 두구두구. 28. 야, 합리적 오빠다.
기소장에 다 적혀 있잖아. 기소유지 진술은 필요 없어. 필요 없다뇨.
재판장님이 뜻밖의 대답을 듣고 할 말을 잃으셨어.
유감이 검사, 기소유지 진술은 사건 배경을 이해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재판장이 직접 하시지 그러나?
아, 제가요.
쓸데없는 진술을 해달라면 호들갑 떨기는. 그게 다 늙다리에 주책인 건 모르나?
뭐라고요?
<laughs> 기소유지 진술 요청이 재판장님의 주책인가요? 계속 그러면 젊은 사람들이 재판장을 피해다닐지도 모른다고.
오랜 세월 동안 기소유지 진술은 검찰 측 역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가끔은 제가 해도 나쁘지 않겠죠?
네? 완전히 말려들었네. 이게 소문으로 듣던 심리 조작일까요?
그럼 다시 재판으로 돌아가 기소유지 진술을 시작하겠습니다. 피해자 이름은 큐비 긴지 구미호촌 촌장입니다.
그래서
피고인의 혐의는 확실하다 봐야겠죠?
재판장의 연륜은 무시 못하겠어. 이해력도 뛰어나군.
아이, 거참 듣고 있으니 미소가 지어지는군요. 유감이 검사 반론 있습니까?
아, 끊었다. 수갑이 풀렸어요! 부서졌어요! 말도 안 돼! 와, 힘 존나 센가 봐. 와. 이거, 기타리 잘렸어. 둘이 좀 똑같은 거 봐. <laughs> 아, 미치겠다. 이거 너무 재밌어.
반영사 어떻게 해주세요.
하하하, 걱정 마라. 만일의 사태가 벌어지면 내가 책임을 지고 막겠다.
지금 그 만일의 사태가 벌어졌잖아요. 감동했다. 유감이의 정의감이 수갑을 부술 정도로 강했다니.
있음, 있음! 반영사가 있습니다.
아, 개그 콘서트야, 법정이야. 와, 관중을 휘어잡는 남자 어떠냐. 주인을 알아내기 위해서 이 증거품의 지문 감정을 요청합니다.
여기에 지문이 나올 거란 말이군요. 그럼 잠시 휴정하고 감정 결과 기다려봅시다.
그럴 필요 없다. 사건 관계자 지문을 미리 준비해뒀어. 유감이 날 불렀나? <laughs>
이제 기소의지 진술을 해야 되는데 이건 역시 검찰 측 역할이라 봅니다. 용의자는 테마 데이먼 합병관으로 천장과 대립하던 테마의 시장이군요.
재판장.
네?
줄곧 기소유지 진술을 해보고 싶었잖나.
네? 그 글씨 제가 그랬나요?
오랫동안 재판장석에서 검사가 기소유지를 멋지게 진술하는 모습만 보고 있었겠지.
본인은
본인은 가질 수 없었던 재판의 꽃 말이다.
이 재판의 꽃이라고요?
그 꽃을 드디어 손에 쥘 수 있게 됐다. 그러니까 안 하곤 못 배기겠지? 야, 가스라이팅.
제가 해도 괜찮겠습니까?
이번만 특별히 허락해주지. 유가미 검사님한테 또 당했어요. 저것도 심리 조작인가? <laughs> 아닙니다. 매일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서 제 피부는 풍선처럼 탱탱하거든요. 그건 안 물어봤단다. 풍선처럼 탱탱한 건 피부가 아니라 뇌 아닐까 싶은데. <laughs> 뭐라고야? 하하, 유가미 검사가 농담을 다하네. <laughs> 뭐가 이래? 진짜 속상하다. 응? 너무 흥분하지마, 키즈키 변호사. 네가 나 다 흥분하게 만들었잖아. 유가미 검사가 어떻게 혼냈을지 궁금한걸? 그러게. 너 그러면 돼, 안 돼? 안 돼요. 잘못했어, 안 했어? 잘못했어요. 됐어. <laughs> 이러고 끝난 거 아니야? 편지 상자에 뚫린 구멍을 전부 뚫어놨고 마녀상님이 크게 웃으면서 상자를 붕붕 돌리지 않았을까요? <laughs> 야, 이거 그럴싸하다. <laughs> 아, 야, 오늘 재판 되게 재밌네.